117번 문제입니다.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를 x축에 대칭 이동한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한다고 했기 때문에 먼저 구해보면은 x축에 대칭 이동하게 되면 y값이 마이너스 y로 바뀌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4라고 할 수 있고 y에 대해서 정리하게 되면 m값이 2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x값과 y값의 위치가 바뀌어야 됩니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y 플러스 4라고 써줄 수가 있고 y에 대해서 정리해주게 되면 y값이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가 나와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2분의 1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mn 값은 2와 마이너스 2분의 1 곱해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선지에서 골라주면 2번이 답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